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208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제가 사실 어제 영상을 업로드했어야 되는데 좀 늦어버렸죠. <laughs> 사실 제가 좀 몸이 안 좋았어가지고 오늘 또 원래 보통은 영상 업로드를 못할 때가 좀 가끔 있었긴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업로드하고 밤에 올리면서 또 두 개를 밀린 것까지 해서 두 개를 업로드하는데 오늘은 이미 시간이 늦어버려가지고 두 개는 어려울 것 같고 내일 조금 더 회복해서 영상 두 개를 업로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제 갑자기 저녁부터 몸이 안 좋아지면서 막 머리가 삐 하고 약간 귀가 먹먹해지면서 주변 소리가 막 울리면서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고 또 가슴도 이렇게 답답해져가지고 막 심장이 빨리 뛰길래 아, 이거 지금 안 누우면 큰일 나겠다 약간 이 생각이 들어서 바로 침대에 누워서 그냥 쉬는 걸로, 네, 과감하게 쉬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또 오늘 아침까지도 좀 쉬다가 네, 지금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꾸준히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네, 막 크게 부담은 아니었고요. 정말 하고 싶어서 했던 거니까 혹시 너무 또 걱정하시거나 아니면은 네, 제가 걱정을 끼쳐드렸다면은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미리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정신이 없어서 그럴 상황이 안 됐었어요. <laughs> 오늘은 부와 성공을 부르는 12가지 원칙이라는 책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한마디로 휴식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누구보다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한다고 해요. 내가 슬플 땐 아, 슬프구나. 내가 힘들 땐 힘들구나. 이러한 것들을 정말 내 자신에게 스스로 솔직하게 그 감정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건데요. 그때마다 꼭 필요한 것을 줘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휴식을 취하거나 슬픔에 잠길 시간이 필요하다. 자신의 업무와 사업에 늘 열과 성을 다하는 건 좋은 자세이지만 가끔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하루 이틀 쉬어가도 된다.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휴식이다. 한마디로 균형이 필요하다는 말이다. 눈앞의 것만 생각하지 말고 성실한 자신에게 너무 도취하지 말고 꼭 필요한 것은 허용하는 것이 좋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도 그렇다. 그날그날 하루에 너무 매달리지 않을 때 에너지와 여유가 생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달리기도 똑같은 것 같아요. 막 처음부터 막 엄청 가속도 붙여서 막 힘차게 달리면은 나중에 달릴 힘이 없더라고요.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또 달리기에 비유하면 경주와도 같은 건데, 제가 막 그날 하루도 막 너무 한꺼번에 막 달릴 것들을 달리다 보면은 나중엔 지쳐서 달릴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모든 일에 힘을 쓰지 않으면서 서서히 가라 이건 아니지만, 내가 딱 집중해야 할 때 집중하고 너무 집중하지 않을 땐 잠깐 긴장 풀어도 되고, 좀 이런 균형 있게, 아니면은 좀 달리다가 쉴 수 있는 구간에는 정확하게 쉬고, 그런 균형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번 주에 사실 일이 빡센 건 아니었는데 좀 이것저것 막 신경 쓰고 고민하고 막 또 막 생각하고 이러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잠을 잘 못 잤어요. 네. 맨날 막 제대로 잔 적이 이번 주엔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대로 쉴 땐 쉬고, 막 또 생각 막 복잡하게 쉬는 게 아니라 정말 생각을 가끔은 비워야 할 때도 필요하다. 이 책의 저자는 가끔 주말이나 휴가 기간에 완전히 세상과 단절된다고 해요. 이제 그 단절이 본인의 삶의 균형을 잡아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 일만 하는 건 능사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처럼 정말 삶과 휴식의 균형이 필요하고, 혹시나 여러분들도 쉬지 못하고 뭔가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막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자신을 쪼고 있다면은 잠시 그거를 내려놓을 필요도 있다. 잠깐 나에게 조금의 숨 쉴 수 있는 그런 구간은 줘야 한다. 안 그러면 저처럼 됩니다. 네. <laughs> 절대 그런 일 일어나지 않을 수 있게 여러분들도 좀 쉴 때 휴식을 좀 편안하게 쉬었으면 좋겠어요. 가끔은 괜찮아. 못해도 돼. 쉬어도 돼. 걸어도 돼. 막 항상 달릴 필요 없어. 라고 자신을 좀 타일러주고, 느려도 괜찮아. 거북이도 느린데? 결국에 토끼와 거북이도 경주에서 승리하는 건 누구죠? 느리게 꾸준히 간 거북이가 승리하는 거예요. 막 속도를 막 빠르게 내지 않아도 내가 꾸준히, 물론 가끔 가다가 넘어질 때도 있죠. 제가 긍정확언도 쉰 것처럼요. 하지만 또 다시 일어나가지고 내가 꾸준히 갈 수만 있다면은 충분히 우리도 목적지까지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고 또 여러분들과도 한번 이런 이야기를 공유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그러면은 혹시 또 영상을 기다렸는데 올라오지 못해서 또 괜히 걱정하고 신경 쓰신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사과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저도 푹 쉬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해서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비앙또.